자, 저희 스티브 창업스에서 언택트 라이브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스티브 창업스의 스티브입니다. 자, 저희 스티브 창업스에서 언택트 라이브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이동이 꺼려지시고 이동에 제한이 많이 걸려있죠. 그리고 교육을 들으러 오시는 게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라이브 강의입니다. 사실 지금 온라인 창업에 대한 관심이 훨씬 더 많아지셨고 온라인에서 사업을 더 잘하고 싶으신 분들도 훨씬 더 많아지셨습니다. 자, 근데 생각보다 신규 창업자분들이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 온라인 시장이에요. 결국에는 잘하는 셀러들만 계속해서 살아남아 있고, 네, 신규로 창업하는 셀러분들은 대부분 창업하고 육 개월 또는 일 년까지 있다가 대부분 예, 그 기간을 버티지 못하고 이 년차까지 가지 못하고 대부분 창업을 포기하게 되는데, 이런 이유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해외 구매대행 창업과 글로벌 셀러 사업 그리고 온라인 창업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같이 가지고 과연 신규 창업자가 이 지금 이천이십 년에 온라인 창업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실수하면 안 되는 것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제가 내용을 정리해 드릴까 해요. 그래서 이 언택트 라이브 강의로 들어오시면은 아마도 탄, 그 해외 구매대행 여태까지 생각해보지 못했던 내용들까지 저, 전부 싹 정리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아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이미 해외 구매대행으로 팔 년 동안 사업을 해오고 있고 지금도 지금 구매대행 사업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저는 한 번도 구매대행 사업을 네, 접었던 적이 없고 계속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셀러입니다. 그래서 현실에서 지금 에, 많은 파워셀러들과 싸우면서 피 터지게 싸우고 있어요. 그 싸우면서 느꼈던 경험과 이런 노하우들까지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리고 혹시나 이제 강, 이 라이브 강의에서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저희 그 이 영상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그 댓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강의를 추가로, 예, 강의 컨텐츠를 추가로 보강해서 가지고 올 겁니다. 그래서 본인들이 사업하시면서 힘들었던 부분, 아니면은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궁금했던 부분들, 이런 두 가지 방향 모두 댓글에 남겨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라이브 강의의 신청 방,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네, 유알엘이 있을 겁니다. 그 유알엘로 들어가셔서 네, 스티브 창업스 언택트 라이브 강의 신청, 네, 이쪽을 눌러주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영상 하나에 미리 올려놓은 게 있는데 이번 언택트 라이브 강의에 참석하신 모든 에, 구독자 여러분들은 네, 이 지금 뒤에 있는 사무실에 있는 재고를 네, 선물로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. 근데 모두가 드-, 제가 그 영상에서 모두 다 드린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거는 불가능할 수도 있고, 사실 뭐 인원이 조금 그렇게 많지 않다면 저는 어지간하면 다 드릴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일단 제가 이제 참석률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나중에 고려해서 네, 뒤에 있는 이 나이키 조던 닥터마틴 많은 예쁜 신발, 신발들과 그리고 밖에 이제 의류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뭐 후드, 지금 날씨가 좀 추워지고 있는데 후드나 바람막이나 자켓이나 네, 아니면 겨울 부츠 이런 것들까지 다 해서 선물을 많이 드릴 겁니다. 지쳐있는 모든 신규 창업자분들한테 힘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온라인 창업은 오래 버틴 사람들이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살아남으면 그 사람들은 꾸준하게 십 년, 이십 년 동안 사업을 할 수, 할 수 있을 거고, 예, 이 사업으로 안정을 찾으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근데 여기서 육 개월 또는 일 년만 하다가 이 사업을 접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나중에 이제 아쉬워하실 거예요. 아, 나도 조금만 더 할 거야. 조금 더 할 거야. 괜히 하다 멈췄나? 한번 포기하면 다시 돌아오기는 힘들죠. 그래서 이런 버티는 방법과 멘탈, 모든 사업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아마 라이브 강의는 대략적으로 한 두 시간 정도 진행이 될 예정이고, 예, 아무튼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궁금하시고 이 강의에서 제가 좀 설명했으면 하는 내용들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강의 컨텐츠에 보강해서 좋은 라이브 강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